꿀처럼 달콤한 곰돌이푸 명언 20가지. 1. 노력한다고 항상 성공하지는 않지만 성공한 사람은 노력했단 걸 기억해줘. 2. 나는 키가 작고 뚱뚱하고 난 그게 자랑스러워. 3. 다른 누군가를 위한 작은 배려와 작은 생각들이 모든 것을 달라지게 만들 거야. 4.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걱정하고 있는 것, 나는 그걸 사랑이라고 불러. 5. 이걸 기억하겠다고 약속해줘. 넌 내가 믿는 것보다 더 용감하며 보기보다 강하고 내 생각보다 더 똑똑하단 걸. 6. 너는 생각하기 위해 멈추고 다시 시작하기 위해 잊어본 적 있니? 7. 나는 최소한 내가 즐겁다고 생각하는 게 즐거워. 8. 가장 작은 것들이 마음속 공간을 제일 많이 차지해. 9. 강은 알고 있어. 서두르지 않아도 언젠가는 도착하게 되리라는 것을. 10. 만약 너가 말하고 있는 사람이 들으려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기다려. 그건 아마 그 사람의 귀에 작은 보풀 조각이 들어있는 걸 테니 말이야. 11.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? Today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날이네. 12. 친구가 없는 하루는 항아리에 꿀 한 방울조차 없는 것과 같아. 13. 피글렛, 사랑은 어떻게 쓰는 거야? 사랑은 쓰는 게 아니야, 느끼는 거지. 14. 그들에겐 상상이 없어. 큰 건 그들에게 그냥 큰 거일 뿐이고 작은 나머지 무언가가 그 뒤에 있을 뿐이지. 15. 만일 내가 100살까지 산다면 난 100에서 하루를 덜 살고 싶어. 난 내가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으니까. 16. 내가 있는 곳에서 다른 사람들이 오기를 기다릴 수만은 없어. 때론 내가 그들에게 가야 해. 17. 만약 모든 것이 꿀이라면, 그리고 내가 나를 먹는다면 나는 꼭 꿀로 만들어질 거야. 그리고 삶은 매우 달콤하겠지. 18. 매일 행복하진 않지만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. 19. 노력한다고 항상 성공할 순 없지만 성공한 사람은 모두 노력했단 걸 알아둬. 20. 나는 너랑 함께 보내는 하루가 제일 좋아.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나는 제일 좋아.